페스티벌을 하는 거죠?
예, 예.
금년에 코리안 페스티벌을 아주 크게 행사를 치르시는 것 같은데 조금이라도 저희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회장님도 한 말씀.
예, 매년 우리 메트로 시티뱅크에서 한인의 코리안 페스티벌을 지원을 해주고 계십니다. 우리도 어김없이 이렇게 지원해 주셔서 큰 힘이 될 것 같고요. 우리 백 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행장님한테 감사드리고 저희가 지금 KTN하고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성대하고 또 화려한 그런 멋진 그런 코리안 페스티벌을 지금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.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